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아들의, 어제는 이제 할아버지의 죄가, 아버지의 죄가, 아들의 죄가 다 각각 자신들이 한 일에 의해서 보응을 받는다. 그래서 이 대를 이어서 각자 자기의 행동에 의한 자기의 삶의 하나님의 판단이 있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우리의 죄과를 묻는, 또 우리의 책임을 묻는 일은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걸 물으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행동에 의해서 하나님은 책임을 그리고 죄가를 물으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나님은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자비롭다라는 말은 무조건 용서해 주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회개했을 때 용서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했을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한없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인생길이 완전히 뒤바뀐 경우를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는 악인이었다가 의인이 된 사람, 또 한 사람은 의인이었는데 악인이 된 사람, 이 이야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를 잘 세워나가던 사람이 죄를 짓고 악인이 된 경우를 한번 이야기하고, 또 죄를 짓다가 회개하고 의로운 사람이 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열려 있다는 거죠. 열려 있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의롭다라고 해서 끝까지 의로운 게 아니고, 의롭다 했다가 악인의 길로 들어서는 경우도 있고, 또 악인이라고 생각하고 저 사람은 틀렸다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회개케 하고 그를 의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실제로 목회를 하면서 야, 저 사람이 변할까? 저 사람이 사람이 될까? 이런 사람들이 바뀌는 경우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제가 극적으로 바뀐 경우들을 몇 번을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주 우리 교단의 유명한 목사님의 아들이었는데, 그 목사님의 아드님이셨던 분이 예배를 이제 원래 당신을 낳은 사모님이 돌아가시고 사모님이 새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은 새어머니죠. 그런데 이분이 어머님이 돌아가신 게 아버님인 목사님 때문에 돌아가셨다 생각을 했는지 아버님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굉장히 좋지 않은 그 마음을 이 표현을 서툴게 하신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주일날 예배 시간에 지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막 설교를 하고 있는데 주일날 대예배 시간, 열한 시 예배 시간에 설교를 하고 있는데 뒷문을 발로 뻥 차고 들어옵니다. 목사님 아드님이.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소리를 칩니다. 설교 듣지 말라고. 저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니 목사님이 그것도 다른 교인이 하는 게 아니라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것도 대예배 시간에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참 그 목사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가슴에 눈물을 흘리면서 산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자식 때문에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 목사님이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갑자기 또 선교지에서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총무로 계신 목사님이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셔서 수습을 해서 저기 이제 장례를 치렀습니다. 장례를 치룰 때 그 아드님이 치르기, 치르는 날 첫날 술이 이만큼 취해가지고 다들 오신 분들이 목사님인데 술이 이만큼 취해가지고 와가지고 횡설수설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또 장례를 주관하고 있었으니까 제가 딱 눈여겨보고 있다가 제가 힘센 집사님들한테 이야기를 해뒀습니다. 집사님, 나중에 장례식 할 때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르니까 예배 시간에도 들어와서 그런 소리를 하니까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집사님들이 딱 팔을 딱 잡아서 셋이서 딱 들어가지고 거기다 갔다가 어, 놓으라고. 우리 힘센 집사님들이 아주 등치가 일 미터 구십 가까이 되는 집사님들이 한 둘, 셋 있었는데 알겠습니다. 장례식, 발인식 잘 끝나야 되니까 집사님들이 잘 알아서 하라고 얘기를 해놓고 장례식을 하는데, 아, 웬일입니까? 이 사람이 아버님 영정 앞에 와가지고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본 사람들이 다, 본 사람들이 다 같이 울었어요. 자기가 잘못했다고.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거 내가 일부러 그랬다고. 엄마 생각이 나서 그래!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장례식이 울음바다가 됐어요.
아버지 미안하다고. 근데 돌아가셨는데 뭐 거기서 미안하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아휴, 조금 더 일찍 아, 아버지한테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으면 좋았을걸. 그리고는 뭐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개차반으로 살다가 그런 일이 있고 난 뒤부터 사람이 정신을 차렸어요. 그리고는 색시를 하나 얻어가지고 이 색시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말이죠. 너무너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분이 교회에서 충성이란 충성은 다 하고 허드렛 일이란 허드렛 일은 다 하면서 변화된 삶을 살더라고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한 이 년 반 됐나요? 얼마 되지 않아서 그분도 세상을 떠났다. 안타깝게 떠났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년에 한 이 년에서 삼 년 되는 삶을 아주 교회를 위해서 정말 이 사람이 이랬나 싶을 정도로 변화된 삶을 사시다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거죠. 이런 분이 악인으로 살다가 매일 예배 방해하고 매일 아버지 욕하고 다니고 아버지 욕하는데 일 등 선수가 아들이니까 아버지 목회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던 친구가 교회를 위해서 제일 충성하는 사람으로 바뀌고 그렇게 이 년 반을 사시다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바꾸셨다. 저 사람은 하나님이 안 바꾸시면 전 사람이 바꿀 수 없는 노릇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렇게 사람이 바뀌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여기 나오는 악인이 의인이 된 경우이고 또 의인이 악인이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평생 목회를 열심히 하셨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지역을 다 복음화하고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이 교회를 안 다니면 농사도 못 짓고 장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동네로 만들었어요. 그 동네는 교회를 다녀야 농사 지을 수 있고 그 동네에서 살려면 교회를 안 다니면 못 살아요. 이야, 그런 동네를 만들었어요. 그 목사님이 옛날에 상록수를 보고 시골로 내려가서 그 상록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골 농촌을 복음화시킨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 동네에서는 교회 안 다니면 행세 못해요. 사람 구실 못해요. 그런 동네를 만들어가지고 복음을 막 전하시다가 목사님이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이 좀 약간 이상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아, 병 고쳐준다고 하는 권사들한테 가서 기도를 받으러 다니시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래서 지방 내 목사들이 목사님 왜 그러시냐 말이지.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 희한한 말을 하셨어요. 하늘나라가 있냐 없냐 뭐 이런 소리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동네 신앙인들이나 그 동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계시던 동네가 정말 신앙적으로 그분이 돌아가심으로 해서 그 한마디에 풍비박산이 나버렸어요. 그 동네가 지금도 그 동네가 있습니다. 거기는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데 시골 동네인데 조그만한 동네인데 거기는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도 다 교회 다녀야 돼요. 이사장님도 다 장로님들이에요. 선생님도 다 교회 학교 선생님이에요. 초등학교는 물론이고. 그렇게 임명을 받게 해놓고 농사도 모내기 할 때 아, 그 동네 교회를 안 다니면 모내기 못해요. 그 정도예요. 이야, 그런데 그런 신앙의 동네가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버리는 그 말 한마디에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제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묵상할 때 그 두 분이 딱 떠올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 애쓰시다가 말 한마디에 온통 동네를 풍비박산 내버리는 경우, 이 의인으로 살다가 악인이 된 경우가 아니겠는가. 또 아버지 목회에 그렇게 방해꾼으로 살던 사람이 돌아서서 나머지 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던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악인이었던 삶을 의인으로 바꿔준 것이 아닌가. 그런데 너희들이 지금 그걸 공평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번 주일날 오후 예배 때 우리 조준희 목사가 설교했지요. 다섯 시에 오라고 하고 두 시에 오라고 했는데 두 시에 품꾼을 불렀어요. 내가 오늘 두 시부터 일을 우리 포도원에 와서 일을 해라. 십만 원 주겠다. 예, 일을 와서 했습니다. 다섯 시에 나가서 야, 한 시간만 좀 일해줘라. 내가 십만 원 줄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정산을 하고 이제 임금을 지불하는데 다섯 시에 온 사람을 십만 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시에 온 사람이 그걸 지켜보겠다. 야, 다섯 시에 온 사람 십만 원 주니까 나는 한 십오만 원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기도 십만 원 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 다섯 시에 온 사람 십만 원 주면 나 두 시에 와가지고 일했으니까 난 십오만 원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십만 원 주느냐. 그랬더니 너하고 계약할 때 너 십만 원 주기로 했잖아. 음, 맞지? 그래서 십만 원 줬는데 무슨 일이야? 왜 십오만 원을 달라 그래? 주는 건 내 맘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 얘기를 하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결정하는 일인데 우리는 우리가 그걸 공평하지 않다, 불공정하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가 매일 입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공이다, 주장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얘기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공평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 나는 두 시부터 일했는데 십만 원 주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너 두 시부터 와서 일하기로 하고 십만 원 주기로 한 거 아니냐? 그렇게 맞추어서 계약한 대로 준 거 아니냐? 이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박하시면서 자신의 심판이 의롭게 진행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의인이 타락해 죽는 것도 악인이 회개해 구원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결정이었다는 거예요. 악인은 악인으로 살았다가 죽어야지, 지옥 가야지. 왜 악인을 의롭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그를 구원해? 이 공평하지 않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생각이 뭐냐? 그 마음이 뭐냐? 마음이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 구원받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백성 되는 걸 좋아하시고 기대하고 계시다, 이런 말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저렇게 살던 사람도 의롭게 살게 되는 것에 대해서 공평하지 않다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억울해하는 마음 가질 수 있습니다. 억울해하는 마음, 예? 억울해하는 마음. 야, 저 사람 저렇게 살다가 야, 예수 믿어가지고 참 사람 됐네. 아이고, 저게 저렇게 사람 될 줄 누가 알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마음속에 그래도 너하고는 나하고는 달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게 우리 인간들의 생각인데 하나님은 그 생각조차도 틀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현재예요. 현재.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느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않느냐, 이걸 얘기하시고 있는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말, 이걸 그리스 말로는 메타노니아라고 합니다. 메타노니아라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가다가 딱 백팔십 도로 돌아서 가는 걸 메타노니아라고 합니다. 그게 그리스 말이에요. 메타노니아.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인 히브리어로는 슈브라고 합니다. 그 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다가 방향을 바꿔서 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회개하고 지금 돌이키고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도도 회개도 현재 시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옛날에 의롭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지금 내가 악인으로 살면 그 사람 멸망한다. 아무리 그 사람이 악한 사람으로 살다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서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받는다. 그 얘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는 우리 가슴 속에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의는 우리 믿음의 근거, 우리 믿음의 근거이고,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란 말이죠. 이게 의로우냐, 이게 의롭지 않느냐, 누가 결정하는 거냐? 인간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인간이 결정하려고 하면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불공, 불공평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배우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구원받지 않는 이 모든 결과는 우리의 행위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행위에 따라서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세상에서의 모양, 이것에 의해서 우리는 구원받고 안 받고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유산은 뭐냐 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의로운 삶의 방식, 그걸 다음 세대들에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주의 길은 언제나 공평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현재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을 들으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바른 길을 걸어가시기 위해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